그날 밤 강남의 호화로운 저택에서 어머니의 육십오 세 생일 파티가 한창이었다. 샴페인 잔이 부딪히는 소리, 웃음소리가 창문을 통해 새어나왔다. 하지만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그 집과 전체 사십억 원 규모의 재산이 이미 사흘 전 내 명의로 넘어가 있었다는 사실을. 왜 어머니는 자신의 딸을 생일 파티에 초대하지 않았을까? 왜 오빠가 갑자기 어머니의 새 유언장을 작성하려 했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왜 그 집안의 모든 사람이 내가 영원히 침묵할 거라 생각했을까? 그들은 틀렸다. 내 이름은 김지은. 서른여덟 살. 나는 내 삶이 안정적이라고 믿었다. 서울 변두리의 작은 법무법인에서 상속법 전문 변호사로 일하며 비가 내리는 날씨가 불편함이 아닌 동반자처럼 느껴지는 그런 일상. 내 사무실 창밖으로는 매년 봄에 피는 개나리 나무가 보였고 그 꽃들은 혹독한 겨울 후에도 삶이 다시 시작된다는 걸 상기시켜 주었다. 이혼 서류는 육 개월 전에 마무리됐다. 전 남편은 스물다섯 살 요가 강사와 제주도로 떠났고 나에게는 열한 살 딸 하은이와 갑자기 두 배로 무겁게 느껴지는 주택대출이 남았다. 하지만 우리는 버텨냈다. 하은이와 나는 우리의 리듬을 찾았다. 부엌 테이블에서의 숙제 시간, 금요일 밤 팝콘 가득한 영화 시간, 토요일 아침 시장에서 겨울에도 딸기를 사달라고 조르는 그 순간들. 어머니, 박영자 여사는 집에서 사십 분 거리의 강남에 살았고 그 집은 내가 자란 곳이었다. 아버지가 오 년 전 돌아가시면서 그 집과 투자 포트폴리오, 어머니가 평생 걱정 없이 자선 모임에만 신경 쓰도록 충분한 돈을 남겨주셨다. 어머니와 나는 가까웠다. 일요일 저녁 식사는 신성한 의식이었고 일주일에 두 번 통화했고 남편이 떠났을 때 가장 먼저 어머니에게 전화했다. 하지만 아버지의 장례 후 뭔가 변했다. 슬픔 때문일까? 돈 때문일까? 아니면 십 년간 우리 생일을 거의 잊어버린 오빠 민호가 갑자기 가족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때문일까? 민호 오빠는 나보다 세 살 많았고 사람들을 매혹시키는 매력이 있었다. 대학을 두 번 중퇴하고 남의 돈으로 네 번의 스타트업을 실패한 걸 잊게 만드는 그런 매력. 그의 아내 수미는 이 년 전 나타났고 제약 영업직 출신으로 완벽하게 염색된 머리와 눈까지 미치지 않는 웃음이 특징이었다. 갑자기 그들은 모든 가족 모임, 어머니의 병원 방문, 재무 상담에 나타났다.
나는 멀찌감치에서 어머니의 애정이 변하는 걸 지켜봤다. 모래사장 아래 조류처럼. 민호와 수민은 임시로 별채에 들어와 살았고 그게 십팔 개월 전 일이다. 그들은 매일 어머니와 저녁을 먹었고 나는 점심 약속을 또 미루라는 정중한 문자를 받았다. 오빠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 어머니는 새로운 가족 역학을 물을 때마다 말했다. 지금은 가족 지지가 필요해. 하지만 나도 가족이었다. 아버지의 암치료 중 어머니 손을 잡아준 사람, 병원 대기실에서 밤을 새운 사람, 모든 법적 서류를 처리한 사람이 나였다. 민호는 코스타리카에서 자신을 찾는 중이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내가 외부인이 됐을까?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운 차도 있는 그 집에 방문하려면 초대를 받아야 하는 사람으로. 내 변호사 일은 나를 지탱해줬다. 상속법의 깔끔함, 적절한 서류가 가족을 돈 때문에 찢어놓지 않게 보호하는 방식. 슬픔과 탐욕의 독성 조합을 충분히 봤기에 내가 이런 일을 겪을 줄은 몰랐다. 모든 게 변한 아침은 평범했다. 하은이가 장화를 신느라 애쓰고 나는 점심을 만들며 이메일을 확인하고 커피 머신이 죽기 직전에 소리를 내고 정상적, 관리 가능, 안전. 그러다 사촌 언니가 전화했다. 지은아, 어머니 생일 파티 때문에 전화했어. 언제 가면 돼? 나는 어깨와 귀 사이에 핸들을 끼우고 땅콩 버터를 바르며 물었다. 무슨 파티? 침묵이 길어지자 나는 칼을 내려놓았다. 어머니 육십오 세 생일 파티, 집에서. 민호가 삼 주 전 초대장 보냈잖아. 삼 주. 나는 부엌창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며 칼을 조심히 내려놓았다. 내 건 놓쳤나 봐. 우편이 그렇지 뭐. 언니의 불편함이 전화기 너머로 느껴졌다. 응, 우편 탓이겠지. 나중에 얘기해. 학교에 하은이를 데려다 준 후 주차장에서 앉아 비가 앞유리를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다. 놓친 초대장 따위 없었다. 나와 언니 모두 알았다. 어머니가 생일 파티를 열고 나는 환영받지 못했다. 다음 며칠은 강제된 정상성의 흐름이었다. 출근하고 계약 검토하고 클라이언트 만나고 전화벨 소리에 가슴이 조일 때마다 어머니가 오해였다고 설명할 전화를 기다렸지만 오지 않았다. 대신 화요일 오후 민호의 문자. 하은이 초대장도 잃어버렸나 봐야. 토요일 어머니 파티에 올 수 있어? 바쁘면 수민이 데리러 갈게.
일 분간 메시지를 보며 답했다. 하은이 그날 계획 있어? 아쉽네. 어머니가 정말 보고 싶어 하셨는데 그 캐주얼한 잔인함에 손이 떨렸다. 내 딸은 어린 시절 집에 환영받지만 나는 아니었다. 그들은 우리를 분리하려 했고 하은이를 끌어들이며 나를 밀어냈다. 투명한 전략, 거의 모욕적이었다. 그날 저녁, 하은이가 내 홈 오피스에서 나를 찾았다. 서류 더미 속에서. 엄마, 할머니 전화 왔어. 이번 주말 생일 파티에 오라고. 나는 표정을 중립으로 유지하며 물었다. 뭐라고 했어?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그녀가 문틀을 만지작거렸다. 왜 파티 얘기 안 했어? 초대받지 않았으니까. 할머니가 오빠를 선택했으니까. 가족은 이렇게 작동하지 않으니까. 잊어버렸어. 나는 부드럽게 거짓말했다. 우리 주말 계획 있잖아. 바다로 가는 거. 하은이 얼굴이 밝아졌다. 정말. 제주 그 사탕 가게 갈까? 물론 계획 없었지만 폭풍 속 운전해서라도 하은이를 그 파티에 혼자 보낼 수 없었다. 금요일 밤 사촌 오빠의 카카오톡 메시지. 이거 봐야 할 것 같아. 비디오 첨부. 하은이가 잠든 후 열었다. 흔들리는 영상, 비밀 촬영. 어머니 거실, 크림색 벽, 벽난로 위 아버지 초상화, 삼십 주년 기념 샹들리에. 카메라가 민호를 포착, 와인잔 들고 가족 친구들 앞에서. 이 전환기 지원에 감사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어머니와 함께 가족 자산을 제대로 관리하려 해요. 아버지 역할이 쉽지 않지만 누군가 어머니 이익을 보호해야 하죠. 특히 지금. 특히 지금 오프 카메라 목소리. 민호 표정이 엄숙해졌다. 지은이가 이혼 후 힘든 시기라 이런 결정에 도울 처지가 아니에요. 감정 불안정, 재정 압박. 우리 모두 그녀를 위해 최선 원하지만 지금은 가족이 처리하는 게 맞아요. 영상이 끊겼지만 충분했다. 오빠가 나를 불안정하고 부담스러운 존재로 그리며 사람들이 고개 끄덕이는 게 보였다. 내 권리를 빼앗는 중에 핸들을 조심히 내려놓았다. 던질까 봐에 그러다 영상 속 세부 사항이 보였다. 민호 옆 사이드 테이블에 박씨 상속 계획 수정 폴더. 파티 제외가 아니었다. 나를 완전히 지우려는 거였다. 토요일 아침, 하은이 약속 지켰다. 흐린 하늘 아래 제주로 운전, 해변 산책, 사탕 가게에서 태피과다 구매. 하은이는 파티 언급 안 했지만 핸드폰 자주 확인하는 게 보였다. 오후 두 시, 메시지. 할머니야 화면 보여주며. 장식된 식당, 풍선, 거대 케이크.
보고 싶대. 좋네. 나는 바다로 돌아섰다. 엄마. 하은이 목소리가 작아졌다. 왜 정말 초대 안 됐어? 열한 살 아이들은 영리하다가. 가족끼리 의견 차이 있을 때 있어? 그게 사랑이 적다는 뜻 아니야? 하지만 그들은 엄마 덜 사랑해. 직설이 숨막혔다. 모래에 무릎 꿇고 눈 맞췄다. 중요한 건 내가 너 사랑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변해. 그날 밤 하은이 잠든 후 랩탑 열고 조사, 상속 문서 수정 중이라면 기록, 공공 파일, 종이 흔적 있을 터, 어디 봐야 할지 알았다. 새벽 세 시, 필요한 걸 찾았다. 아니, 빠진 걸. 파일 문서는 아버지 사망 전 오래된 거, 민호가 꾸미는 건 아직 공식화 안 됐지만 영상 폴더가 곧 될 걸 암시. 차 한 잔 타서 부엌 창가 섰다. 빗물이 유리 타는 걸 보며. 그들은 내가 조용히 받아들일 거라 생각했다. 배제 받아들이고 아버지 유산 재분배 중 사라질 거라. 틀렸다. 핸드에서 이름 찾았다. 이미경, 가장 날카로운 상속 변호사, 완전 신뢰하는 사람. 도움 필요. 내일 커피, 늦은 시간에도 즉답. 장소 말해. 고칠 거 고치자. 며칠 만에 처음 웃었다. 그들 파티 즐기게. 나는 더 흥미로운 걸 계획 중. 미경과 강남 아닌 도심 카페 만났다. 그녀는 시그니처 빨간 재킷, 비즈니스 번 헤어. 여러 사건 함께 데드 엔드에서 레버리지 찾는 명성. 누가 너 속이려 해? 내 가족 폴더 밀며. 뭐 계획 중인지 어떻게 막을지 알아야 해. 미경이 메모 훑으며 표정 어두워졌다. 오빠가 어머니를 사적 상속회의에 데려가? 나한테 안 알리고. 나를 잘라내려 재구조화 중이라 믿어. 근거는? 이혼 후 감정 불안정, 재정 무책임, 부적합. 다 거짓이지만 서명되면 진실 상관없어. 미경 손가락이 테이블 두드렸다. 한성 법무법인에 연락처 있어? 강남 고액 상속 많아 다뤄. 전화해볼게. 삼 일 후 미경 문자. 대박, 네 시 만날 수, 이번엔 내 사무실. 문 잠그고 마닐라 봉투 꺼냈다. 연락통했어. 어머니 월요일 한성 방문. 민호 동반, 문서 밀며. 새 유언장 초안의 손은 안 떨렸지만 마음은 요동쳤다. 새 유언장 모든 걸 민호에게. 집, 투자, 제주 별장.
다 내 이름 한 번, 전환 돕기 오천만 원 후 더 있어, 미경 조용히. 재정위임장 준비 중 어머니 생전 민호가 모든 걸 통제. 할 수 있어? 기술적으로 어머니 유능하고 자발 서명하면? 하지만 지은아, 앞으로. 초안 문제 많아. 변호사 한성준, 민호 대학 동창. 이해 충돌. 어머니 재정감독 필요의학 진술. 민호와 골프 치는 의사 문서 내려놓았다. 탐욕만 아니야, 음모야. 뭐 할래? 일요일 저녁 제외, 가족 결정 배제, 내 정신상태 거짓말 생각. 하은이와 아버지가 원한 유산 생각. 그들 게임에서 이기고 싶어. 미경 웃었다. 빨리 움직여. 다음 주 최종 서명, 다음 이틀 법적 데이터베이스 탐색. 모든 게 변했다. 십오 년 전 카운티 기록에 묻힌 문서. 재산 이전 합의. 부모님 재정위기 중 가족집 일부 소유권 민호와 나에게 이전, 채권자 보호. 취소 안됨. 어머니 사는 집 이십오 퍼센트 내거, 최고는 매각이나 이전 만장일치 동의 조항. 어머니 민호에게 줄 수 없음, 내 서명 없이. 아름다워, 미경 보이며. 집만이야. 나머진. 흥미로워져 컴퓨터 문서 띄웠다. 오 년 전 아버지 사망 직후 포괄 상속 계획 서명. 우리 다 있었어. 민호와 나 평등 분할, 손자 조항. 하지만 노 콘테스트 조항. 유언장 이의 제기 시 상속 포기. 민호 새 유언장 밀면 기존 도전, 모든 걸 잃을 쑥 의자 기대며. 초안 모른다고 반항 안 할 거라. 부스러기 받아들일 거라. 미경 서류 모으며 눈 반짝. 다음 수는 모든 걸 문서화. 회의, 문서, 내 거짓말. 기다려. 뭐. 공식화할 때 새 유언장 파일 순간 법적 화력으로 때려. 민호 영상 스마일 생각 웃음. 먼저 내 위치 확보. 한 문서 더 파일. 그 오후 지방법원. 서기 내 서류 처리, 함정 도운 줄 모름. 간단, 원 이전 합의 인용 가족 재산 소유권 재확인. 타이틀 검색에 뜰 합법 파일, 차로 가다 어머니 전화. 지은아, 지난 주말 하은이 바다 데려갔다며 파티 대신. 계획 있었어요. 민호 말로 가족 모임 어려워한다며. 건강하지 않아, 너나 하은이한테 생일에서 배제된 여사가 건강 우는 아이러니 웃음. 딸 위해 최선해요. 정말. 이혼 후 쓴맛이 너를 쓰게 만들었어. 상담받는 게 어때? 불안정 선언 세팅. 민호 코칭 느껴짐. 맞아요, 어머니. 변호사랑 얘기 중 도움 많이 돼요. 침묵 귀청.
변호사. 뭐 암시해? 아무것도. 준비된 게 좋다고 아버지 가르침. 기억나요? 끊음. 내가 뭘 아는지 궁금해하게. 계획 파악하려 애쓰게. 함정 세팅. 기다리기만. 상속법 매력은 가족 기반 균열 보는 거. 이 재산 작동, 타이틀 이전, 죽은 자가 제대로 실행된 문서로 무덤 너머 도달. 아버지가.